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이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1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1절로 3절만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전 597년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두 번째로 침공합니다. 당시 왕위에 오른 지 겨우 석 달밖에 되지 않은 어린 여호야긴 왕은 유다 사회의 상류층의 대부분의 사람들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바벨론은 여호야긴을 대신해서 그의 삼촌인 시드기야를 억지로 왕으로 삼으면서 친바벨론 정책을 펴게 만들었죠. 에스겔은 바로 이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에스겔은 제사장 집안 출신으로서 이제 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그 포로의 장소에서 예언자로 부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동시대에 살짝 겹치지요. 앞서서 활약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로 나라가 멸망하고 이제 멸망하기 직전에서 멸망하기까지 외쳤던 선지자죠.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에 계속해서 남아서 남아있는 백성들과 함께했어요. 그런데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포로가 된 동포들을 위해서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에스겔 선지자입니다. 에스겔의 예언 활동은 아주 뚜렷하게 두 시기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시기는 예루살렘이 완전히 점령당하고 파괴되기까지의 시기입니다. 이때까지는요, 계속해서 예레미야도 나라가 망할 것을 선포했던 것처럼 에스겔 선지자도 바벨론에 있으면서 죄로 가득한 성읍에서 하나님이 예정하신 이 심판은 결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망하기 직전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저 이방인들에게 내줄 리가 없어 라고 생각하면서 곧 지금은 포로로 끌려가 있지만 곧 예루살렘에 돌아갈 것이라는 많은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희망은 그 잘못된 희망이고 바벨론에 잘 정착해야 된다. 그 얘기를 계속한 것이죠. 두 번째 시기는 이렇게 예루살렘이 완전히 이제 점령당하고 성읍과 성전이 완전히 파괴된 이후의 시기입니다.
그전에는 이제 예언자의 임무가 이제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는 것이었다면 이때 이후부터는 완전히 다릅니다. 사람들이 이제 막 절망에 빠졌잖아요. 나라가 망했고 성전도 회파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절망에 빠집니다. 아, 이제 끝났구나. 고향에 못 돌아가겠구나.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겠다. 의심이 막 들고 막 이럴 때에 에스겔 선지자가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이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된 것이죠. 그 대표적인 메시지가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살아나서 큰 군대를 이루는 환상이죠. 그러니까 마른 뼈처럼 완전히 망하고 무너진 이 나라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실 것이라는 새 희망의 메시지를 바로 이 시기에 전한 것입니다. 자, 이런 배경을 바탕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1절과 2절은요, 에스겔 선지자가 소명을 받은 때, 장소, 그리고 그 방법에 대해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그발강이라고 하면 바벨론의 유브라테스 강과 연결된 길이가 150km에 달하는 대운하를 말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자신이 이 그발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에스겔은 2차 바벨론 침공 때 포로로 잡혀와서 그발강가에 가까운 델아빕이라는 곳에 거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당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그발강 주변에 살면서 운하공사하는 데 투입되어야 했으니까 아마 에스겔 선지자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노역에 시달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노역에 시달리고 있던 어느 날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 이때 30째 해는 무슨 30째 해일까요? 에스겔이 30살이 되던 해란 뜻입니다. 에스겔은 몇 살에 부름받았어요? 30살에 하나님께 부름받았어요. 이때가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온 지 5년째가 되던 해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해서 계산을 해보니 학자들이 이렇게 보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처음 소명을 받았던 그 나이 30살 되던 해가 바로 주전 593년쯤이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포로로 끌려오기 전에 먼저 1차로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요, 고향으로 곧 돌아갈 거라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출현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만 안 내버려둔다, 반드시 우리를 돌이켜 주실 것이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런 얘기들을 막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이야기들은 희망이 되긴 했지만 사실은 아니었죠. 그러다가 2차로 포로로 끌려왔는데 왕이 끌려옵니다. 또 상류층 사람들이 대거 끌려온 것이죠. 그리고 끌려온 사람들은 대거 노역에 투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5년이 흐르는 것이죠. 그렇게 험악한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아, 거짓 선지자들의 얘기가 다 거짓이구나, 자신들의 희망은 이제 부질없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몸이 지칩니다. 마음도 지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바벨론이란 나라는 점점 점점 강성해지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좌절이 되었겠습니까? 실낱 같은 희망조차 이제 점점 사라지는 때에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이죠. 1절 하반절에 보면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그랬습니다. 이처럼 절망적인 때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찾아와 주셨고 그를 통해 바벨론 땅에 거하던 유다 백성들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정말로 사방이 꽉 막힐 것 같은 그들의 현실적인 상황, 또한 절망적인 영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찾아오셔서 새로운 희망을 그들에게 선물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하나님의 모습이 보였다 이렇게 표현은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모습이란 말은 하나님이 어떤 형상을 가지고 찾아오셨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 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의 극진한 대접을 받고 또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예언해 주기도 하셨죠. 또 모세 때에는 하나님의 뒷모습을 또 보여주시기도 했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이런 것들이 유일하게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신 사건이었습니다. 이후로는 그 이전에도 이후에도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떤 형상으로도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셨습니다. 반면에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꾸 어떤 형상으로 어떤 모습으로 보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 시대에 시내산 밑에서 아론과 그 백성들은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 앞에 절을 하고 춤을 추고 찬양을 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셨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가시적인 성공의 모습으로, 뭔가 눈에 보이는 성취의 모습으로 눈앞에 보여져야 와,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여러분, 이 모든 성공과 성취는 또 다른 이 시대의 우상숭배일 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보였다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들이란 뜻이에요. 혹은 신적인 이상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나타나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꿈으로 혹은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원하시는 어떤 것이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꿈을 보여주시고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신적인 이상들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미 완결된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모든 뜻과 계획이 다 드러나 있기에 굳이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 우리에게 그런 걸 보여주실 필요가 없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려면 성경 말씀을 찾아 읽으면 됩니다. 그러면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려는 그 모든 것들이, 그 모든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비전들이 말씀 속에 계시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여러분 오늘 우리는 꿈을 기대하거나 환상을 기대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 깨닫기를 기대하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3절에 보시면 앞서 이제 하나님의 모습이 보였다, 보이셨다라는 말을 이번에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여호와의 말씀이 특별히 임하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3절에 보시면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네 위에 있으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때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셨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 백성들이 성경을 쉽게 구해서 읽을 수 있었을까요? 그럴 수 없었겠죠. 그렇다면 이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에스겔 선지자에게 임한 것일까? 아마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 에스겔 선지자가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는 방식으로 그에게 특별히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때로는 앞서 말씀드린 꿈이나 환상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특별한 상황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아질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때로는 누군가 찾아와서 내게 들려주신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질 수도 있을 겁니다. 혹은 역사의 도도한 흐름이나 시대적인 상황이나 그 속에서 깨닫는 하나님의 사명들이, 아, 이게 하나님께서 내게 들려주신 말씀이구나, 그렇게 특별히 내게 임한 것이 깨달아지는 거죠. 믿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하십니다.
물론 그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검증되어야 하는 것이 틀림이 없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예민하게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또 다른 성경 말씀인 온 우주 만물 자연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책과 더불어서 자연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의 눈을 열어서 이 모든 피조 세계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한다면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영적으로 민감하고 영적으로 깨어 예민하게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오늘 내게 임하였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었다 이렇게 말하죠. 이때 여호와의 권능이라고 하면 원어적으로는 여호와의 손 이런 뜻인데요. 여호와의 손이라고 하면 구약 전체에서 쭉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으로 다스리시고 통제하신다, 이런 의미가 여호와의 손이라는 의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권능이 에스겔 위에 임하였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이 에스겔을 완전히 통제하고 사로잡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고 그가 먹고 자고 행동하고 꿈꾸고 말하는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통제 아래서 이루어지는 일이었기에 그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의 의지를 스스로 통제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온 결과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대단한 문명을 이루고 대단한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루어 왔지만, 그러나 그 속살을 들여다보면 자원은 점점 고갈되고 있고 생태계는 파괴되고 끝없는 욕심으로 인해 사람들은 서로 죽고 죽이고 짓밟고 일어서려고 하는 모든 관계가 파탄나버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곧 여섯 번째 대인류의 멸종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할 정도로 인간이 스스로 주인되어 통제한 세상은 절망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너의 인생의 주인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자 할 때 하나님께 내 삶의 통제권을 다 맡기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감정과 모든 것을 통제하셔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곳으로 이끌어 가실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모든 삶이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이 전하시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메시지가 되고요, 우리의 눈빛이 또 우리가 행하는 섬김이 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을 향합니까? 죄인들을 향한 희망의 메시지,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의 주권을 맡기셔서 이 시대의 희망의 메시지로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이끌려 좌절과 절망의 포로에 붙잡혀 있는 모든 사람들의 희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눈을 뜨며 주님을 생각하고 귀를 열어 주의 음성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이끌림 받아 살게 해 주옵소서. 그 발강가에 죄악에 사로잡혀서 사방에 꽉 막힌 것 같은 현실 속에서 눈을 들어 주님을 봅니다. 하늘을 열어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것 듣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인도함을 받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